네, 사장님, 주간 업무 보고 회의 시간 다 됐는데요.
어, 알았어. 하, 어쩌지? 영재 씨 상처 많이 받은 것 같은데. 앞으로 어떻게 대해야 되는 거야?
아니 근데 사장님 왜 이렇게 안 오시지? 아이고, 아이 뭐냐 또. 응?
우리 까똑으로 회의하자. 촌스럽게 매번 얼굴 맞대고 회의할 필요 없잖아.
아니, 웬 까똑회의?
그러게요. 갑자기 왜 그러지?
참나 괜히 번거롭게 시리 뭐하는 짓이야 이게.
자, 다들 업무 보고 시작해. 콧등, 이번 주 정산은 어떻게 됐어?
오늘 안으로 끝낼게요.
그래, 저번처럼 실수하지 말고 꼼꼼하게 확인해, 콧등.
네.
스잘, 인쇄기계 점검은 어떻게 됐어?
오전 중에 온대요.
에이에스 받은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왜 또 고장이야? 잘 봐달라 그래.
네.
윤 과장, 부영빌딩 일은?
그게 오후에 만나 견적 내기로 적 내기 내기로.
윤 과장, 왜 대답이 없어?
지금 답변 치고 계세요. 문자가 느려가지고.
소름 끼치게 속 터지네. 윤 과장은 직접 보고하고, 라 과장, 족발집 시안은 어떻게 됐어?
수정해서 내일 오전까지 넘겨달래요.
김 사장 까다로운 거 알지? 색보정도 그렇고 신경 좀 써. 이번엔 제대로 수정해서 갖고 와.
네.
그럼 이만 끝내도 되지?
저 사장님, 시향 한정식 시안 보시기로 하셨잖아요. 수정 다 됐는데요.
뭐야, 확인은 한 것 같은데 왜 답변이 없어?
사장님.
그냥 넘겨. 자, 회의 끝.
뭐야? 나한테 갖고 오라더니 영애 씨는 왜 그냥 넘기래? 아이씨.
아, 왜, 왜 일어나?
까똑 보세요. 과장님은 직접 와서 보고하시래요. 아,
아이, 뭐야, 겨우겨우 답변 다 달았더니 참, 나 같은 사람은 어쩌라고. 아, 갑자기 까똑 회의야.
아까 누구한테 꼴 보기 싫다고 그러시더니 진짜 꼴 보기 싫어서 안 나오셨나?
뭐?
뭐야, 저기 진짜. 어이!
혹시 내 얼굴이 보기 싫어서 안 나온 건 아닌가 싶어 착잡한 영애다.